안녕하세요, 보리입니다. 오늘은요, 네, 피라민크스 큐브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피라민크스 큐브 마지막 3단계입니다. <clears throat> 네, 공식은 내리고 내리고 올리고 올리고입니다. 네, 저는 자기가 자신이 <clears throat> 맞추고 싶은 면을 정하세요. 저는 네, 이 초록색을 선택할게요. 자, 그러면은 이제 초록색과 초록 노랑, 초록 빨강, 초록 파랑을 맞춰서 여기 맞춰주는 건데요. <clears throat> 전 초록 노랑이 여기 있네요. 이렇게 찾았는데, 네, 찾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찾았어요. 이렇게 돌리다 보면은 있을 거고요. 만약에 없다면은 이쪽에 이런 식으로 박혀 있을 겁니다. 두 개 박혀 있네요. 네. 자, 그러면 공식을 써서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식은요, 만약, 위치, <clears throat> 잡는 법부터 알려드려야지. 그러니까, 밑에가 초록색이죠? 노란색이죠? 초록색이 이쪽에 보이게, 여기 아니면 여기 보이게 해놓고, 노란색은 옆에다 보이게 해놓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있는 걸 넣는 공식은 왼쪽부터 내리고 오른쪽에 있는 걸 넣으려면은 오른쪽부터 내립니다. 자, 공식 쓸게요. 내리고 왼쪽을 오른쪽으로 넣는 공식입니다. 내리고 내리고 올리고 올려줍니다. 그럼 여기 들어갔죠. 저는 이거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밑에 황색, 밑에 초록색 여기 있고, 이 빨강색은 옆에 이렇게 놓고 공식 씁니다. 내리고 내리고 올리고 올려주면은 여기 들어갔죠. 자, 이번에는요, 만약에 잠시만요. 네, 빼야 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반대로 들어가는 경우는 저도 아직 모르는데 <clears throat> 만약에 빼야 하는 경우가 뜬다면은 똑같아요. 왼쪽 공식 쓰든지 오른쪽 공식 쓰든지 일단 그냥 공식을 쓰면 됩니다. 이번에 오른쪽 공식 쓸게요. 내리고 내리고 올리고 올려주면은 빠졌죠? 이번에도 오른쪽을 안 넣는 공식 쓸게요. 내리고 내리고 올리고 올려줍니다. <clears throat> 네, 거의 대부분은 여기서 3단계가 끝납니다. 하지만 저는 3단계가 마지막 단계이기 때문에 여기를 다 마치고 끝내야 돼요. 네, 그렇죠? 근데 뭐 한 번 한 줄로 맞추는데 뭐 거의 여기를 끝나고 위쪽 상황을 보고 다섯 가지인가 <clears throat> 상황을 보고 그때그때 공식이 다르기 때문에 저는 우연찮게 저만의 공식을 얻었어요. 네, 진짜 네, 뭐. <clears throat> 자, 저는 초록색 면을 맞췄어요. 또 혹시 맞추고 싶은 색이 있으세요? 저는 노란색을 맞출게요. 자, 노란색을 이번에도 또 아까와 똑같이 한 번 한 줄을 맞춰주세요.
여기는 상관하지 마세요. 그냥 처음 맞히는 거라고 생각하시고 처음 맞히는 것 같이 맞춰주시면은 됩니다. 자, 밑에 노란색 있죠? 밑에 노란색 여기 있죠? 여기, 여기. 그 다음에 이쪽 파란색은 여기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돌릴 수 있어요. 그렇게 놓고 오른쪽을 왼쪽으로 여기로 넣는 겁니다. 공식 쓸게요. 내리고 내리고 올리고 올려줍니다. 상관 쓰지 마시고 여기 상관 쓰지 마시고 그냥 공식을 계속 쓰세요. 노랑 빨강을 찾았습니다. 노란색 밑에 노란색 여기 있고 빨강색 여기 있죠? 공식 쓸게요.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넣는 거예요. <clears throat> 내리고 내리고 올리고 올려줍니다. 이러면은 맞춰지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좀 걸리는 경우가 많아요. 네. 네, 우선은 이거 이렇게 맞춰주시고 전 이번엔 파란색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란색. 자, 파랑 빨강 있죠? 이번엔 왼쪽을 넣는 공식이네요. 네, 밑에 파란색 여기 있고 빨강색 여기 있습니다. 빨강색 이렇게. 네, 공식 쓸게요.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넣는 겁니까? 왼쪽부터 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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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고 올려줍니다. 그러면 여기 넣고 이거 있죠? 다 돌려서 이렇게 맞습니다. 자, 여기는 초록색 여기 있고 파란색 밑에 파란색 여기 있습니다. 공식 쓸게요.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넣는 공식입니다. 내리고 내리고 올리고 올려줍니다. 그러면은 돌리면은 맞게 됐죠. 이번엔 맞았네요. 이번엔 두 번째 맞았네요. 원래는 첫 번째 맞는 경우도 있고 뭐 그런데 네, 됐어요. 뭐 이렇게 네, 피라미크스 큐브 공식 마지막 3단계까지 특수 큐브 중에 가장 쉽다고 불리는 이 큐브 피라미크스 큐브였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무슨 큐브 해볼까요? 네, 갑자기 궁금하지만 네, 그럼 여기까지 피라미크스 큐브 공식 알려드렸고요. 그럼 다음에는 뭐 제가 고민해봐서 네, 바로 올리도록 최대한 빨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단계에서 만나요. 아, 다음 단계. 네, 그럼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